어, 그래서 오늘 공부한 내용 다 이해했니?
네.
정리를 하면 이거야. 오늘은 자연수의 혼합 계산이라는 걸 공부했는데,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오고 계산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고, 혼합은 섞어서 어떤 순서가 먼저 돼야 되느냐를 공부한 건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곱하기 나누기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부터 하는 거고, 근데 괄호가 있는 경우에는 괄호를 먼저 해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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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 붙어.
그게 오늘의 내용이야.
네.
알았지? 잘 정리됐지?
그런데 다음번엔 뭐를 배울 거예요?
응. 어, 그건 다음 시간에 공부하자.
<laughs>
알았지? <laughs> 그래. 어, 고생했어.
네.
자, 윤우야, 우리 지난 시간에 내용 공부는 다 마쳤고, 이제 일 단원의 유형 익히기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 먼저 윤우가 문제를 풀게 했고, 아빠가 그 채점을 했거든. 그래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보자. 이 문제를 보자. 두 식을 계산 순서에 맞게 각각 계산해보고 그 결과를 비교하라 그랬지. 그래서 일 번, 아, 이 부분이 아빠 너무 좋았어.
네.
이걸 일 번, 이 번 번호를 매겨갖고 일 번식은 어쩌고 저쩌고, 이 번식은 어쩌고 저쩌고 아주 잘했고, 그래서 괄호에 따라서 결과가 하나는 팔이 나오고 사가 나와서 일 번은 팔, 이 번은 사, 그래서 커서 일 번이 더 크다.
네. 음.
아주 좋았어. 문제에서 계산을 해서 비교해보라고 했으니까, 그지? 당연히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근데 사실은 만약에 값만 비교하라 그러면은 그냥 알 수 있어.
저 어떻게 할지 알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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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걸 괄호로 했잖아요.
음, 어,
그 다음 사십삼에서 빼고 이거는 삼십칠을 사십삼에서 뺀 다음에 이를 더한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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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얘는 이를 더 뺐고 얘는 이를 더했고 그러니까 일이 더 크다고 생각이 날 수 있어요.
그렇지. 아, 설명이 너무 좋았어. 설명에 아빠가 어, 감동을 받고 있어. 그 다음에 계산 결과가 더 큰 것의 기호를 써보세요. 그랬지? 윤우가 계산을 잘해서 사와 십육을 얻어가지고 니은이 십육이 더 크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거 아까도 비슷한 거 나왔는데 계산 없이 비교가 가능하거든. 이걸 계산을 안 해도 비교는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수학에서 되게 중요한 게 차이를 이해해서 비교하는 거야. 그러면은 뭐가 다르냐면 기역은 칠도 나누고 이도 나눠야 되는 건데 니은은 칠을 나누고 이를 곱하는 거지.
십사를 이도 나누고 네.
그러니까 당연히 니은이 더 크겠죠.
니은이 크죠.
왜냐면 기역이 더 많이 나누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관찰만 잘하면 복잡한 계산 뭐 오십육 나누기 어쩌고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거지.
네.
수학을 잘한다는 거는 귀찮은 계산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잘하는 거야. 더 수준이 높은 거야.
음.
그 다음에 십일 번은 연진이 초콜릿 한 판을 오십이 개씩 네 판 만들어서 남김없이 여덟 상자에 똑같이 나누어 담았습니다. 그랬지? 한 상자에 들어있는 초콜릿은 몇 개인가? 그래서 오십이 개가 네 판이니까 곱하기 사하고 여덟 상자에 나눠 담았으니까 팔로 나누면 이렇게 해서 아주 잘했네. 좀 더 쉬운 방법은 뭐냐면 여기 있는 건데 곱하기하고 나누기를 먼저 처리하는 거야. 그러면은 사를 곱했다가 팔로 나누면은 뭐하고 같겠어, 효과가?
음.
사를 곱하고 팔로 나눈다는 게 사로 나누고 이로 또 나눈 거하고 같으니까 이 사로 곱한 것과 사로 나눈 거는 없어지겠지?
나누기 이. 네, 그럼 오십이 나누기 이를 해서
어, 그래서 오십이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이십육. 그럼 계산이 훨씬 간단하지.
네.
십이 번 보면은 한 사람이 한 시간에 종이학을 다섯 개씩 만들 수 있다고 한다. 아홉 명이 종이학 백팔십 개를 만들려면 몇 시간이 걸리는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구해보시오. 그랬는데 일단 아빠가 정말 칭찬하는 거는 네가 문제에서 이렇게 밑줄을 다 잘 그었다는 거야. 계산도 아주 잘했고 백팔십 개를 만드는데 아홉 명이 있고 한 사람이 다섯 개씩 만드니까 구 곱하기 오로 묶어갖고 나눴지. 그래서 계산을 해서 네 시간이 됐다라는 거야. 너무 잘했어. 아빠가 여기 한 가지 좀 추가로 써놓은 게 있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묻는 게 몇 시간 이러면은 이거를 X라고 놔서 풀면 아주 좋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아홉 명이 그 한 사람이 다섯 개씩 만드니까 구 곱하기 오 곱하기 몇 시간이니까 시간을 곱해줘야 되겠지.
곱하기 오 곱하기
한 시간이면 한 번, 두 시간이면 두 배, 세 시간이면 세 배.
네.
그래서 X를 곱한 것이 백팔십이 된다라는 요런 식을 만들 수 있고, 여기서 구 곱하기 오가 넘어가면은 나누기로 바뀌어. 곱하기는.
네.
더하기는 빼기로 바뀌고, 곱하기는 나누기로 바뀌고, 빼기는 더하기로 바뀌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뀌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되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얻어서 윤우가 얻어내, 그걸 얻어낼 수 있지. 십육 번을 보면 크기 작기 비교한 건데 윤우가 아마 이거 계산을 해가지고 풀었을 거야. 그래서 잘 풀었는데 사실은 계산 없이도 할 수가 있어, 이것도. 그러면 윤우가 한번 아빠한테 아이디어 설명해 볼까? 계산 없이 뭐가 큰지 어떻게 아는지.
음, 이 곱하는 수가 있잖아요.
음, 그치?
뻥튀기라고 <laughs> 쳐봐요.
네 배 뻥튀기 하는 건데.
네. 네, 이거는 사를 뻥튀기 하는데, 이건 괄호가 있으니까 십삼을 뻥튀기 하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래서, 음, 그러면은 크기가 어떻게 되지?
그래서 훨씬 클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계산 안 하고도 푼 거잖아.
네.
그지? 아주 잘했어. 십칠 번 보자. 이제 다음 문제에 알맞는 식은 무엇인가? 토마토가 칠십사 개 있는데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네 명이 각각 두 개씩 먹었습니다. 근데 윤우 이거 오 번이라고 했더라고. 칠십사 빼기 삼 더하기 사 곱하기인데 이러면 안 되겠지.
음,
왜냐면 남학생도 두 개씩 먹었고 여학생도 두 개씩 먹었으니까 남학생도 여학생도 곱하기 이로 뻥튀기 해줘야 되겠지.
음, 음,
그 방법은 뭐야? 여기처럼 괄호를 해주면 되겠지.
음,
그래서 답이 뭐다? 삼 번이 되겠지?
네.
음. 그 다음에 십팔 번 보면 두 식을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보시오 그랬는데 이것도 윤우가 잘 못했더라고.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두 식에서 같이 있는 걸 찾으면 돼. 예, 왼쪽에도 십육 있고 오른쪽에도 십육 있으니까
음. 그럼 십이 더하기 사를 넣는 거.
넣으면 되는데 넣을 때 어떻게 넣어야 돼? 괄호를 해서 넣어야지. 왜냐면 이건 덩어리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윤우 어, 아주 긴 문제인데 잘했더라고. 그 다음에 식이 성립하도록 괄호를 묶어보시오. 이건 뭐 아이큐 테스트 같은 문제지.
그래서 어, 성립하도록이라는 말은 맞는 식이라는 거야.
파도록이 뭐예요?
된다는 거야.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아빠는 약간 윤우한테 원하는 게 동그라미 치는 거 원하잖아. 윤우가 한번 동그라미 쳐볼래?
음.
그렇지. 아주 잘했어. 제일 중요한 말은 뭘까? 그럼 이 중에서 항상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 묻는 거야.
한타? 아니 왜
뭘 물었어?
거스름돈.
거스름돈. 그래서 거스름돈이 제일 중요한 거야.
근데 한타를 잘 못 읽었으면 다 틀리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거스름돈이지만 주의할 점은 딴타 쓰지, 그지?
네, 요게 나오잖아요.
음, 그지?
단 연필 한 타는 열두 자루.
그래서 아빠가 음, 음,
근데 여기선 한 자루를 샀댔으니까 칠천이백 나누기 십일을 또 했어야 돼요.
그렇지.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오천에서 삼만큼을 빼면 되는데, 그래서 괄호를 쳤고, 아주 잘했네. 괄호에서 천이백이 공책에 대한 거고, 연필은 칠천이백을 십이로 나눠야 한 자루에 대한 값이니까 됐고.
네.
그래서 괄호 여기도 쳤고, 여기도 했네. 아주 잘했어.
하나 질문이 있어요.
음,
제가 예전에 들었는데 뭐 대중소 괄호가 있댔거든요.
음, 음, 음. 아, 아, 아주 좋은 질문이야.
어떻게 표시를 하는지 잘 몰라서. 첫 번째 건 그냥 둥그랗게 하는 거고.
첫 번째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이 밖에 또 뭐가 필요하다면 이렇게 쓰고, 더 큰 게 필요하다면 이런 식으로.
아, 뭐가 튀어났다. 네모? 스테이플러가.
어, 스테이플러 같이 이렇게.
아.
이게 대괄호, 중괄호, 소괄호. 어, 아주 좋아.
음.
여기서 아빠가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여기 괄호는 없어도 돼. 왜냐면은 괄호가 없, 없더라도 난 그렇지.
아. 나누기 먼저 하니까?